세계에서 가장 큰 와인 저장고가 있는 나라, 삼 년 동안 대통령 없이 운영된 나라, 우크라이나 출신 이민자가 사십만 명 이상 거주하는 나라, 그리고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바로 몰도바입니다. 동유럽의 작은 나라로 유럽에서도 방문객이 가장 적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몰도바에 대한 가장 기이하고 흥미로운 열아홉 가지 사실을 함께 알아보세요. 특히 와인과 관련된 사실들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십오 번. 우크라이나 난민 유입으로 인한 급격한 인구 증가. 앞서 언급했듯이 몰도바 공화국의 총인구는 약 사백만 명으로 추정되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는 사백만 명을 넘었지만 이후 점차 감소해왔습니다. 이는 주로 더 나은 일자리를 찾기 위해 해외로 떠나는 국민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몰도바의 인구가 단기간에 급격히 증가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약 사십만 명의 사람들이 국경을 넘어 몰도바로 피난을 오면서 많은 난민이 몰도바에 정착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몰도바 국민들은 이들을 따뜻하게 환영했으며 일부 가정에서는 직접 난민을 집으로 초대해 함께 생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많은 우크라이나 난민들은 루마니아로 이동하고자 했습니다. 이에 몰도바와 루마니아 정부는 두 나라 사이에 Green Corridor, Green Corridor를 마련하여 난민들이 보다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이 통로를 통해 무료 버스가 운영되었으며 난민들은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두 나라 간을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십사 번. 매년 열리는 국가 와인 축제. 몰도바에는 역사적으로 유명한 세 곳의 주요 와인 생산지인 발룰 루이 트라이안, 발룰 루이 트레이안, 코드루, 코드루, 그리고 슈테판 보다, 스테판 보다가 있습니다. 와인을 깊이 사랑하는 몰도바에서는 이를 기념하는 특별한 날이 있습니다. 국가 와인데이는 보통 주말에 열리며 때로는 일주일 동안 지속되는 행사로 확장되기도 합니다. 매년 시월이 되면 와인 생산자들은 포도밭과 저장고를 개방하여 와인 생산 과정을 공개하며 시음회를 개최합니다. 이 시음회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축제 기간 동안 무료 버스가 운행되어 포도원, 와인 저장고, 시음 공간, 지하 전시관 등 다양한 장소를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와인을 마신 후 안전을 고려하여 마련된 편의 서비스입니다. 이 축제는 몰도바에서 가장 유명한 행사로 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몰도바의 최상급 와인을 맛보는 것뿐만 아니라 전통 민속 공연과 현대음악 콘서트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마흔 개 이상의 주요 와이너리가 참가하여 최대 삼백 가지 종류의 와인을 선보입니다.
이 축제에 참여하고 싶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알려주세요. 십삼 번. 러시아에서 금지된 몰도바 와인. 이천육 년 러시아와 몰도바 간의 외교적 긴장이 고조되면서 러시아는 몰도바 및 조지아산 와인의 수입을 금지했습니다. 이 조치는 몰도바 경제에 큰 타격을 주었는데 당시 몰도바에서 생산된 와인의 약 구십 퍼센트가 러시아로 수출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최고 위생검사관이었던 겐나디 오니셴코, 제너다이 오니시첸코는 몰도바 와인에서 중금속과 농약이 검출되었다며 이를 가짜 주류로 규정하고 금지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몰도바는 러시아가 이에 대한 명확한 증거를 제시하지 않았으며 세계 여러 나라가 몰도바 와인을 문제없이 수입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몰도바는 러시아의 금지 조치가 부당하다고 반발했습니다. 십이 번. 몰도바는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몰도바 공화국은 아름다운 풍경과 개방적인 문화를 가진 나라로 여전히 개발 가능성이 많은 곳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유럽에서 가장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몰도바가 오랜 기간 구소련, 현재 러시아, 위 지배를 받았고 소련 해체 이후 큰 경제적 타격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경험이 부족한 지도력으로 인해 몰도바의 경제는 주로 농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비록 바다와 접하지 않는 지리적 한계와 작은 국토 면적을 가지고 있지만 농업 발전에 유리한 기후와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몰도바는 경제 상황을 개선하고 유럽연합 이유에 가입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국민들은 희망을 잃지 않고 하루 몇 달러의 생활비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과 높은 실업률로 인해 많은 몰도바 국민이 해외로 이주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국내 노년층을 돌볼 인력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체코 정부는 몰도바 내 우크라이나 난민을 지원하는 동시에 노인을 위한 복지 서비스와 의료 지원을 제공하며 협력하고 있습니다. 십일 번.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일 인당 주류 소비량. 몰도바의 문화는 와인을 포함한 주류 생산 산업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특히 시골 지역에서는 포도밭과 아름다운 정원이 눈에 띕니다. 몰도바 사람들은 자국의 와인 산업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며 많은 가정에서 직접 포도를 재배하고 개인적으로 와인을 만들어 즐기기도 합니다. 몰도바 국민 일 인당 연평균 주류 소비량은 약 십육 점 팔 리터에 달합니다. 과거 소련 시절에는 소비된 와인 두 병 중 한 병이 몰도바에서 생산된 것이었을 정도로 와인 산업이 활발했습니다. 다양한 연구에 따르면 몰도바의 전통적인 와인 양조 역사는 수천 년에 걸쳐 이어져 왔으며 비옥한 토양과 온화한 기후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와인 생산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십 번. 신생아를 위한 특별한 목욕 의식. 몰도바에서는 가족의 새로운 구성원이 태어나면 전통적인 방식으로 축하합니다. 관습에 따르면 아기의 첫 번째 목욕은 아버지 쪽에서 가장 연장된 여성이 진행합니다.
이 목욕은 단순한 세정 과정이 아니라 아기의 밝은 미래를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목욕물에는 꽃이 띄워져 있어 행복한 삶을 상징하며 꿀과 우유가 첨가됩니다. 이는 아이가 달콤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한 것으로 건강과 번영을 의미합니다. 구 번. 세계에서 가장 큰 와인 저장고. 몰도바 중앙에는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지하 터널이 존재하며 이곳은 온통 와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로 밀레슈티 미치, 마일스티 미시 와이너리의 지하 저장고입니다. 이 터널의 길이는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규모가 방대하여 소형 트럭을 이용해 이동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약 오십육 킬로미터 구간이 실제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곳을 방문하는 관광객이 길을 잃지 않도록 도로 표지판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된 세계 최대 규모의 와인 저장고로 약 이백만 병 이상의 와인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를 몰도바 전체 인구로 나누면 한 사람당 약 반병의 와인을 마셔야 전체 와인을 소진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 거대한 저장고는 원래 석회석 광산이었으나 천구백육십 년 이후 폐쇄된 후 와인 저장고로 개조되었습니다. 이곳은 습도 팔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 연중 온도 십이에서 십사 도를 유지하며 이는 레드와인 보관의 이상적인 환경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팔 번. 몰도바의 국가는 유럽 들소. 별표 별표 유럽 들소, European bison, 별표 별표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혹시 이 동물을 알고 있다면 댓글로 어떤 종인지 맞춰보세요. 유럽 들소는 수천 년 동안 유럽 전역을 누비던 야생동물로 십칠 세기의 마지막 개체가 사라졌습니다. 이 거대한 동물은 현재 몰도바의 국가동물로 지정되어 있으며 그 상징성은 매우 큽니다. 몰도바 사람들은 이 웅장한 들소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기념하기 위해 몰도바 국기 중앙방패에도 유럽 들소의 머리를 형상화한 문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칠 번. 몰도바에서 러시아어는 주요 언어 중 하나로 사용됨. 몰도바의 대부분의 인구는 러시아어를 구사할 수 있으며 이는 러시아 및 우크라이나와 비슷한 언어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몰도바 공화국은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을 선언하였으며 이전에는 오랜 기간 공산주의 체제하에 있었습니다. 그 시절 다른 공산주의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러시아어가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외국어로 가르쳐졌습니다. 현재도 많은 사람들이 가족 및 친구들과 러시아어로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몰도바에서는 러시아어와 루마니아어가 널리 사용되며 최근에는 영어도 필수 과목으로 도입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지역에서는 별표 별표 튀르크어 계열의 언어인 가가우즈어 별표 별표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몰도바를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러시아어를 활용해 현지인들과 소통해보세요. 만약 러시아어를 모른다면 기본적인 인사말 정도는 미리 배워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육 번. 유럽에서 가장 방문객이 적은 나라. 몰도바는 동유럽의 가장자리에 위치한 작은 나라로 루마니아와 우크라이나에 접해 있습니다. 몰도바는 비교적 젊은 국가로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독립을 선언하였습니다. 이 나라는 별표 별표 삼만 삼천팔백사십육 제곱킬로미터 별표의 면적과 사백만 명이 조금 넘는 인구를 보유하고 있으며 관광 명소도 몇 곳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여행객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여행지로 남아 있습니다. 연간 약 십일만 명의 관광객이 몰도바를 방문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상대적으로 관광지가 많지 않고 위치가 외곽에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방문한 여행객들은 몰도바의 매력을 경험한 후 다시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몰도바를 방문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시월 위 와인 수확철입니다. 이 시기에는 다양한 와인 축제가 열리며 전통적인 몰도바 와인을 직접 맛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 번. 몰도바 인구의 대다수가 농촌 지역에 거주. 조용하고 평화로운 시골 생활을 좋아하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몰도바는 농촌 중심의 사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별표 별표 세계은행, 월드뱅크, 별표 별표의 이천십팔 년 데이터에 따르면 몰도바 인구의 약 오십칠 퍼센트가 농촌 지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럽에서 가장 높은 비율 중 하나이며 리히텐슈타인을 제외하면 몰도바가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몰도바의 주요 산업은 농업과 와인 생산입니다. 농촌 지역은 넓은 포도밭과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조화를 이루며 한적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사 번. 몰도바의 독특한 요리 문화. 몰도바 요리는 루마니아, 우크라이나, 러시아, 폴란드 등 인근 동유럽 국가들의 영향을 크게 받은 전통 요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몰도바 음식은 다양한 고기, 감자, 채소를 사용하며 풍부하고 다채로운 맛이 특징입니다. 몰도바에서 가장 대표적인 요리는 머멀리가, 마말리가입니다. 이 요리는 루마니아의 전통 요리와 비슷하며 별표 별표 이탈리아의 폴렌타, 폴런타, 별표 별표와도 유사합니다. 머멀리가는 옥수수 가루를 사용하여 만든 요리로 주로 풍미 가득한 스튜 요리나 고기 요리와 함께 제공됩니다. 또한 치즈와 사워크림을 곁들여 더욱 깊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때로는 뜨거운 죽 형태로 만들어지거나 돼지고기, 튀긴 생선, 그리고 마늘, 기름, 물, 식초로 만든 소스와 함께 제공되기도 합니다. 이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요리는 몰도바 가정뿐만 아니라 고급 레스토랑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몰도바를 방문하면 콜추나시 쿠 브런자, 콜투나시 쿠 브란자라는 치즈 만두도 맛볼 수 있습니다. 이 요리는 밀가루 반죽 안에 다양한 종류의 치즈를 넣어 만든 후 소금물에 삶아 완성됩니다. 보통 사워크림과 함께 제공되며 치즈 대신 감자, 고기, 체리 또는 잼 같은 달콤한 속재료를 넣어 만들기도 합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몰도바 전통 요리는 사르말레, 사르말레, 즉 양배추 롤입니다. 양배추 잎 또는 포도 잎 안에 밥, 다진 돼지고기 또는 닭고기, caramelized 양파, 당근과 같은 채소를 넣어 감싸 요리합니다. 이 음식은 특별한 기념일이나 축제에서 자주 등장하는 요리이며 몰도바를 방문한다면 꼭 한번 맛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야기만 들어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혹시 몰도바 음식을 드셔본 경험이 있거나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삼 번. 몰도바의 흥미로운 축제들. 몰도바에는 어떤 축제들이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궁금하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몰도바에서는 다양한 전통 축제들이 열리며 몰도바의 풍부한 문화유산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몰도바를 방문한다면 전통음악, 춤, 도자기 예술, 그리고 다양한 요리들을 즐기며 현지의 훌륭한 와인을 함께 맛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몰도바의 대표적인 봄축제 중 하나는 마르치쇼르 음악축제, 마티저 뮤직 페스티벌입니다. 이 축제는 봄의 시작을 기념하는 음악축제로 매년 삼월에 열리며 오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도 키시나우, 치즈노에서는 필하모니 콘서트홀, 오페라 하우스, 오르간홀 등에서 약 마흔 개의 콘서트가 열려 봄을 맞이하는 특별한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벨로호라, 벨로호라 축제도 매우 흥미로운 행사입니다. 이 축제는 세계 차 없는 날, Car Free Day를 기념하는 행사로 이십 킬로미터의 자전거 퍼레이드를 통해 키시나우 중심가를 달리는 것이 주요 이벤트입니다. 퍼레이드는 그랜드 내셔널 어셈블리 광장, Grand National Assembly Square에서 시작되며 자전거 행렬이 끝난 후 야외 콘서트와 함께 참가자들이 함께 춤을 추며 즐길 수 있는 시간도 마련됩니다. 혹시 호박을 좋아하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보스타니아다 축제, 보스타니아다 페스티벌을 꼭 주목해보세요. 이 축제에서는 호박을 활용한 다양한 음식과 예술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호박 모양의 등불, 와인 용기, 악기 등 창의적인 작품들이 전시되며 호박 요리를 맛보는 특별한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몰도바의 축제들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으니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이 특별한 행사들을 직접 체험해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이 위. 세계에서 가장 큰 벽 모양의 박물관을 자랑하는 몰도바. 맞아요. 여러분이 잘못 들은 것이 아닙니다. 몰도바는 유럽에서 상대적으로 작은 나라지만 독특한 건축물과 역사적인 명소로 방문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독특한 곳 중 하나가 바로 별표 별표 Strong Drink 박물관, Strong Drinks Museum, 별표 별표입니다. 이 박물관은 몰도바의 티르나우카, 티르나우카 마을에 위치해 있으며 천구백팔십팔 년에 세워진 높이 이십팔 미터 위 병 모양을 한 건축물입니다. 이 병 내부에는 오 층 구조의 전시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전 세계 백 개국 이상의 와인과 다양한 주류 만병 이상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박물관 주변에는 럭셔리한 부대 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곳에는 여섯 개 객실을 갖춘 사 성급 호텔, 레스토랑, 다섯 개의 바, 두 개의 와인 시음실, 기념품 상점, 건식 사우나, 수영장, 테니스 코트, 헬스장 등이 있으며 특히 와인 애호가들을 위한 와인 tasting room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 위 스트루베 측지 아크, Struve Geodetic Arc. 스트루베 측지 아크는 북유럽 노르웨이에서 흑해까지 이어지는 삼각 측량 지점들의 연속체입니다. 이 측량망은 천팔백십육 년부터 천팔백오십오 년까지 별표 별표 러시아 독일 출신 과학자 프리드리히 게오르크 빌헬름 폰 스트루베, 프리드리히 조지 윌헬 본 스트루브 별표 별표에 의해 지구의 크기와 형태를 정밀하게 측정하기 위해 구축되었습니다. 그 총 길이는 이천팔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에 달합니다. 이 아크는 총 십 개국을 통과하며 이천오 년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현재 서른네 개의 기념비적인 측량 지점, 마커, 기준점이 남아있어 과학과 역사의 중요한 유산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몰도바에 대한 열아홉 가지 흥미롭고 신기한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사실은 무엇인가요? 특히 저는 병 모양 박물관이 굉장히 흥미로웠는데 여러분은 어떤 것이 가장 재미있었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